일월 십일 금요일 여호수아 칠 장 십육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 읽겠습니다. 이에 여호수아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그의 지파대로 가까이 나아오게 하였더니 유다 지파가 뽑혔고 유다 족속을 가까이 나아오게 하였더니 세라 족속이 뽑혔고 세라 족속의 각 남자를 가까이 나아오게 하였더니 삽디가 뽑혔고 삽디의 가족 각 남자를 가까이 나아오게 하였더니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이요 삽디의 손자요 갈미의 아들인 아간이 뽑혔더라. 그러므로 여호수아가 아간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청하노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을 돌려 그 앞에 자복하고 네가 행한 일을 내게 알게 하라. 그 일을 내게 숨기지 말라 하니 아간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참으로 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이러이러하게 행하였나이다. 내가 노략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이백 세겔과 그 무게가 오십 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졌나이다. 보소서. 이제 그 물건들을 내 장막 가운데 땅속에 감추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나이다 하더라. 이에 여호수아가 사자들을 보내매 그의 장막에 달려가 본즉 물건이 그의 장막 안에 감추어져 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는지라. 그들이 그것을 장막 가운데서 취하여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가지고 오매 그들이 그것을 여호와 앞에 쏟아 놓으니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과 더불어 세라의 아들 아간을 잡고 그 은과 그 외투와 그 금덩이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딸들과 그의 소들과 그의 나귀들과 그의 양들과 그의 장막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고 아골 골짜기로 가서 여호수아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를 괴롭게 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오늘 너를 괴롭게 하시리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치고 물건들도 돌로 치고 불사르고 그 위에 돌무더기를 크게 쌓았더니 오늘까지 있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맹렬한 진노를 그치시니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아골 골짜기라 부르더라. 아멘. 자, 오늘 본문 살펴보기 전에 먼저 좀 배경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 이스라엘은 난공불락 여리고성을 함락했죠. 하지만 어, 아이 같은 아이성 전투에서는 패배하고 맙니다. 자, 그 이후에 자, 어제 본문인 칠 장 육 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항변을 해요. 자, 칠 장 칠 절에서 하나님 우리를 멸망시키려고 이곳에 들이셨습니까? 라고 여호수아가 항변을 하죠. 그러자 하나님께서 칠 장 십일 절에서 뭐라고 답을 하냐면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다. 바쳐야 될 물건을 누군가가 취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자, 십이 절, 자, 어제 본문 십이 절 제가 다 읽어볼게요. 자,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들의 원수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고 그 앞에 돌아섰나니 이는 그들도 온전히 바치는 것이 됨이라. 이 중요한 표현이 여기 있습니다. 밑줄 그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도 온전히 바치는 것이 됨이라. 자, 여러분 헤렘의 원칙 기억나죠? 주중에 정리했었는데요. 진멸 헤렘의 원리. 자, 무엇이죠? 여리고성 함락 이후에 진멸한 것들을 하나님께 제물로 바쳐야 되는데 만약에 누군가 진멸하지 않고 그 물건을 취하면 어떻게 되죠? 자신이 바친 바 됩니다. 자, 그런데 누가 이 말씀을 어겼죠? 아간이 어겼죠. 진멸해야 될 물건을 자신이 몰래 취했기 때문에 헤렘의 원칙에 따라서 아간이 바친 바 되어야 됩니다. 자, 하나님은 이 아간이 헤렘의 원칙을 어겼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지금 아직 여호수아는 이 상황을 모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을 들어가 볼게요. 자, 칠 장 십육 절. 자, 이에 여호수아가 이 모든 것을 들었어요. 어, 아직 아간을 색출하지는 못하고 어, 이스라엘의 범죄에서 지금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것을 여호수아가 알고 십육 절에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죄를 찾아내는데 십삼 절에서 십오 절에 보면 어제 본문이죠. 하나님께서 제비 뽑기 방식을 통해서 색출하라고 해요. 어제 본문 칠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에 그렇게 명령을 했고 이제 그 명령을 여호수아가 그대로 이행합니다. 이제 제비뽑기 방식을 통해서 누가 죄를 지었는지를 찾아내는데 처음부터 아간이라고 딱 찍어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지 않고 제비뽑기 방식을 통해서 차례차례, 자, 유다 지파가 먼저 뽑히고 그 안에 있는 세라 족속이 뽑히고 그 중에 있는 각 남자, 그리고 삽디, 삽디 가족의 남자, 그리고 아간, 이런 순서로 천천히 찾아내는데 왜 이렇게 하신 걸까요? 처음부터 아간을 뽑으면 되는데 왜 이렇게 긴 시간을 통해서 어, 제비뽑기 방식을 통해서 결국 나중에서야 아간이 드러나냐면 사실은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자, 아간에게 이 과정을 통해서 스스로 고백을 하고 돌이킬 기회를 줬는데 아간은 자신이 뽑힐 때까지 실토하지 않습니다. 결국 아간이 뽑히고요. 자, 십구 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아간에게 이렇게 말해요. 여호수아가 아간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중요한 표현이 하나 나오죠. 내 아들아. 안타까운 마음이 담긴 표현입니다. 어, 그리고 죄를 자복하라고 하자 아간이 죄를 자복을 하는데, 자, 아간이 정말 회개한 걸까? 진짜 회개일까? 어, 저는 진짜 회개라고 보기 어렵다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자, 이십일 절에 아간의 말에 보면 내가 노략한 물건이다라는 그런 말을 해요. 여러분, 그 물건은 노략한 물건이 아니라 바쳐져야 될 물건이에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전쟁은 약탈 전쟁이 아니라 거룩한 전쟁인데 아간이 잘못 생각한 것이죠. 그 생각을 아직도 바꾸지 않았고요. 그리고 이십일 절에 보면 그가 취했던 물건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죠. 노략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 그리고 은과 금을 탐해서 가져갔다라고 합니다. 즉 그의 탐심이 이렇게 어, 죄로 이어지도록 한 건데요. 어, 광야에서 옷 한 벌로 살았어요. 그러다가 여기 들어오니까 시-, 어, 완전히 새로운 세계인 거죠.
예전에는 그냥 한 벌 가지고 광야에서 겨우겨우 살았는데 여기 왔더니 오, 이거 완전 다른 거예요. 뭐 시골에 있다가 뭐 서울 중심에 온 그런 느낌이랄까요? 그래서 와서 보니 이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가 너무 멋있어 보인 겁니다. 그것을 탐하고 그 탐욕이 아간을 죄로 끌어가죠. 자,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특징을 발견해 볼 수 있는데요. 자, 아간의 죄는 가나안 입성 이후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의 첫 번째 범죄입니다. 그런데 이 아간의 죄가 에덴에서의 첫 번째 범죄와 매우 유사한데요. 창세기 삼 장 육 절과 여호수아 칠 장 이십일 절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창세기 삼 장 육 절, 에덴에서의 첫 번째 범죄이죠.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히브리어로 본즉은 라합니다. 본즉. 그리고 탐스럽기도 히브리어로 하마두고요. 그리고 결국 열매를 따먹죠. 히브리어로 라카입니다. 그런데 여호수아 칠 장 이십일 절에 히브리어가 똑같이 쓰여져 있습니다. 금덩이 하나를 보고 라, 탐내어, 하마드, 가졌나이다, 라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인류 최초의 범죄와 가나안에서의 첫 번째 범죄가 연결되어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아담의 죄가 대표성을 띄었듯이 지금 아간의 범죄도 대표성을 띠기 때문에 하나님은 아간의 죄를 아간 개인의 죄로만 보지 않고 이스라엘 전체의 죄로 보았죠. 자, 어제 본문 칠 장 십일 절에 자, 아간이 죄를 지었는데 누가 범죄했다라고 되어 있죠? 칠 장 십일 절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한 사람의 범죄로 보지 않고 대표성을 띠기 때문에 이스라엘 전체의 범죄라고 봅니다. 결국 헤렘의 원칙에 따라서 아간과 그의 가족은 헤렘당합니다. 헤렘당하니까, 진멸당하니까 잔인해 보이죠. 하나님 어떻게 그럴 수 있는가라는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우리는 이 육 장과 칠 장 전체 비교를 통해서 이곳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속성을 파악해야 됩니다. 진멸에만 초점을 두면 파악하지 못하는 부분인데요. 자, 육 장과 칠 장을 비교해 볼게요. 자, 육 장의 주인공은 라합이고 칠 장의 주인공은 아간인데, 라합은 이방 기생이고요. 아간은 유다지파 이스라엘 사람입니다. 자, 그런데 육 장에서 여리고성이 진멸될 때 이방 사람 라합과 그의 가족은 구원받았어요. 자, 이방인이 구원받았는데 육 장에 보면 라합의 구원 이야기가 굉장히 길게 기술되어 있습니다. 짧지 않아요. 길게 기술되어 있어서 라합의 구원이 육 장의 핵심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리고의 전리품을 취한 아간과 그의 가족은 유다 지파인데 헤렘당합니다. 그리고 라합은 정탐꾼을 지붕에 숨겨주었지만 아간은 전리품을 땅에 숨겨버립니다. 자, 우리는 여호수아를 보면 하나님이 굉장히 배타적인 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많은 무신론자들이 여호수아를 근거로 해서 하나님은 배타적이고 잔인한 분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자, 우리가 무엇을 봐야 되냐면 오 장에서도 살펴봤잖아요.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나타나죠. 군대 대장의 칼이 가나안 사람에게만 향하지 않습니다.
그 군대 대장의 칼은 이스라엘을 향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했었죠. 기억나시죠? 자, 이 말씀이 적용이 되어서 유다지파 아간은 진멸 대상이 되고 오히려 이방인 라합이 구원의 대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방인도 구원의 대상에서 제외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호수아를 보면 가나안 이방인을 진멸하는 이야기라고 인식하다 보니까 이방인에 대해서 하나님이 배타적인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아니요. 이방인 라합은 구원받고요. 오히려 이스라엘 사람이 헤렘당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도 헤렘의 대상에서 제외되지 않습니다. 즉 구원과 심판이 이 약속의 땅, 아브라함 때부터 약속했던 이 약속의 땅 시작에서부터 차별 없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자, 참고로 여러분 여호수아 팔 장 삼십삼 절을 볼까요? 자, 큐티로 따지면 주일 큐티 본문인데 여호수아 팔 장 삼십삼 절에 보면 언약을 갱신할 때 누가 있냐면, 자, 팔 장 삼십삼 절 온 이스라엘과 그 장로들과 관리들과 재판장들과 본토인뿐 아니라 누구까지 있었대요? 이방인까지. 네. 이방인도 구원의 대상이 된다. 여호수아 팔 장 삼십삼 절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잘 캐치하지 않으면 여호수아를 우리는 오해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정리하고 우리 삶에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오늘 본문에 드러난 하나님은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차별 없이 구원을 베푸시는 분입니다. 어, 여호수아가 배타적인 내용으로 가득 찬 것처럼 보이지만 어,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일방적이거나 배타적이지 않습니다. 어, 가나안은 약속의 땅이고 여호수아는 약속의 땅에서 처음 일어난 일을 기술하는데 약속의 땅에서 처음으로 신앙 고백하는 자가 누군지 아세요? 이 장 십일 절을 볼까요? 첫 약속의 땅에서 처음으로 신앙을 고백하는 인물이 이 장 십일 절에 보면 이방 사람 라합입니다. 뭐라고 고백하죠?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다. 가나안 약속의 땅에서 이방인을 통해서 처음으로 신앙 고백을 받아내는 분이십니다. 그 이방인 라합이 마태복음 일 장에 가면 예수님의 족보에 기록이 되고요. 어, 유대인인 야고보 사도가 쓴 야고보서에 보면 믿음의 모델로도 등장합니다. 이번에 보면 이렇게 적어놨는데요. 구약은 차별성이 강하고 신약은 그렇지 않다라고 우리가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구약에서 이미 하나님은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차별하지 않고 구원하고요. 유대인일지라도 심판의 대상에서 제외하지 않는 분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하나님을 이렇게 짧게 정리해 봤습니다. 우리의 생각보다 크신 하나님. 우리가 어떤 렌즈를 가지고 하나님을 자꾸 제한하는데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보다 크신 분이시고요. 우리를 차별 없이 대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생각보다 크신 하나님, 차별 없이 대하시는 하나님을 묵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 제목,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크신 하나님을 묵상하며 잠잠히 아침에 기도할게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모르면서 기도하고 또 그 밖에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보다 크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렌즈로, 우리의 선입관으로 하나님을 제한하지 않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을 묵상하며 하루를 엽니다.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